여러분, 오해하지 마세요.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권능의 통로로 연결돼서 사는데, 아니 나 이러다가 죄 짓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두려움에 떠는 사람들이 있어. 그러지 마시오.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. 하나님의 목적은 여러분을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 가운데서도 그 엄청난 악의 세력에 다 눌려 있으면서도 살리신다. 반드시 뚫고 가게 하신다. 이기게 하신다. 할렐루야.
아멘.
여러분, 하나님의 권능의 통로, 이건 내가 만든 것이 아니거든요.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전적 주권이라고. 하나님께서 지금 그냥 권능의 통로를 다 연결해 주시오. 거기에 부어주시고 거기에 흘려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. 하나님의 것이요. 근데 내가 그걸 갖다가 아유 내가 하겠습니다. 내가 이건 요렇게 잘 정돈해 놓겠습니다. 예, 내가 오늘부터 열어놓겠습니다. 그런다고요? 천만의 말씀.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오해하는 것이 이거예요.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구나. 내가 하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구나. 내가 요청하니까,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내가 이렇게 금식까지 하는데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셔? 여러분, 천만의 말씀이에요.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시는 이 하나님의 권능의 통로, 여러분 이게 계속되게 하는 거예요. 그건 하나님의 전적 주권인데 여기 뭐예요? 이 우상의 제물로 드려졌던 그 음식이 들어온다. 여러분, 단순하게 밥 한 끼가 아니에요. 단순하게 고기 한 덩어리가 아니라고. 나는 이 우상으로부터 나온 음식을 먹지 않겠다. 비록 내가 여기 포로 생활을 하고 있지만, 너희들이 나를 묶어두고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. 나는 하나님의 권능의 통로에 연결된 사람이다. 내게 권능의 통로는 계속된다. 그래서 안 먹겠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지금 예배드리는 시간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에게 주어진 그냥 세상에서 정한 24시간 중에 일부죠. 오늘 하루도 여러분 1년 365일 가운데 하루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자로 서 있다는 게 뭐겠어요? 그 수없이 많은 시간, 수없이 많은 날들이 있지만 나는 그 날들에 그냥 끌려가며 살지 않겠다. 나는 내 인생을 주인으로 인도하시는 내 인생의 권능의 통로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것에 나는 인정하고 100% 인정하고 나의 시간을 들여서 내가 오늘 하루를 들여서 주님 앞에 예배자로 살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붙드시고 우리의 앞길도 보여주시고, 여러분 이 방향이 하나님의 행복하게 열어주시는 방향이 확실한 것이라 그 길을 가면서 우리는 은혜가 흔적을 남긴 것을 보는 거예요.